지켜낸 이민기 돌아섰습니다. 김동현의 압박, 두 명 사이 흐름볼, 펠리페 쪽이에요.
와, 펠리페 버텼어요.
펠리페 돌아서는 과정인데요. 파울이 시작됩니다. 불만이 많이 쌓여 있었던 펠리페입니다. 박스 안쪽 헤이스의 프리킥 헤더 골!
오!
이한도! 이한도의 선제골이 터졌습니다. 원정팀 광주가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아, 공중볼 싸움에서의 집중력이 그대로 골문을 비우고 나왔던 강원의 골문을 열어 제치면서 광주가 일단 귀중한 선제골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어. 네.
지금은 타시와 사인이 좀 맞지 않았어요.
네. 지금 타시 선수는 측면으로 나올 게 아니라 중앙 쪽에 어쨌든 위치를 점하고 있어야 됩니다.
헤딩! 골! 송민규의 득점, 스코어 일 대 영 포항 스틸러스.
드디어 뭔가 하나가 나왔습니다. 송민규로부터.
자, 정말 풀리지 않아서 답답함이 이어졌었던 포항 스틸러스 공격의 방점을 송민규의 머리가 찍어줍니다. 일 대 영 포항 스틸러스입니다.
지금 박스 안에 순간적으로 포항 선수가 네 명이 위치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니까 맨 마지막에 있던 송민규 선수 쪽으로 공이 오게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타시 선수도 너무 많은 움직임을 가질 필요가 없어요. 지금 들어와야 돼요.
그다음에 이제 박투박 스타일이기도 하고요.
오.
자, 요,
자, 측면 컷 빼고 가로채는데요. 자, 어떤 판정이 내려지나요? 야, 권성윤 선수가 페널티킥을 얻어냈습니다.
찌오, 권성윤.
자, 김호규 선수는 신재원 출발합니다.
야, 이 분도 안 됐어요.
신재원!
오,
에프씨 서울이 원정에서 먼저 앞서 나갑니다. 신재원의 첫 골. 정훈, 정우재. 다시 한번 이창민. 차호연 선수가 빠르게 앞을 막아서는데요. 붙여줍니다. 자, 가슴으로 떨궈 놓고 주민규 짧게 그리고 슈팅 들어갑니다.
오,
김봉수.
야, 지금 이 흘러나온 볼에 대한 반응이 아주 간결하고 빠르게 잘 갖다 댔네요.
네. 양한빈 골키퍼가 미처 반응하지 못했던 김봉수 선수의 슈팅이었고 이렇게 스코어 일 대 일이 됩니다.
네. 오!
헤딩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권한진 역전입니다. 앞서 나가는 제주.
야, 계속 몰아붙이는 그런 흐름을 가져갔는데 높이를 활용을 해서 코너킥에서 역전에 성공합니다.
네네.
자, 인천의 공격이 조금씩 살아나고 있습니다. 오재석 다시 뒤쪽으로. 자, 낮게 접고 그대로 크로스 헤더!
어, 잘 빠졌습니다.
들어갑니다.
네게바!
아, 네게바입니다.
김도혁과 네게바, 결국 김도혁 교체 투입 대성공입니다. 인천 유나이티드 네게바의 올 시즌 이 호 골이 터집니다. 일 대 영입니다.
와, 김도혁 선수가 박스 안으로 잘 파고들었습니다. 그리고 크로스 띄워줬을 때 네게바 선수 머리에 정확히 배달이 됐고요.
야, 이 네게바가 헤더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이 효과가 이렇게 큽니다.
그러네요.
네.
자, 송시우 앞쪽으로 내줬고요. 자, 몰고 들어갑니다.
나 있어요.
오재석 크로스 헤더 골!
있습니다. 김현!
김현입니다. 오재석과 김현이 만드는 작품입니다.
와, 드디어 필드골을 만들어내는 김현입니다.
이 대 영. 아, 그전에는 페널티킥이었죠. 김현의 헤더. 야, 밀리치는 여러 차례 헤더를 했지만 득점을 만들지 못했는데 김현이 한 방으로 one shot one kill을 해냅니다.
와,
이 대 영입니다. 이스칸드로프가 왼발로 띄워줍니다. 코너킥.
오, 만회골 만듭니다.
어, 그대로 골! 자, 머리 맞고 들어갔어요.
김민혁 선수의 만회골이 나옵니다.
바로 만회골이 터집니다.
네.
김민혁입니다. 이스칸드로프의 어시스트.
요.
거의 머리 맞지 않더라도 그냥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는 궤적이었거든요.
네, 어우.
아, 근데 일단 성남 입장에서는 그래도 빠른 시점에 한 골을 따라갔다는 게 의미가 있네요. 자, 아길라르 킥. 데브리지 쪽 높게 뜨고 슛!
오.
아, 안 들어가요.
아하.
안 들어가요. 김현.
어, 지금 뭔가 사인이 들어왔습니다.
어, 예.
지금 무엇인가 사인이 들어왔어요.
어, 이게 손에 맞고 어깨를 타고 올라온 건지 어깨에만 맞은 건지 그런 또 판단이 필요하겠네요.
그러니까 이 뒤에서 보는 장면과 이 옆에서 보는 장면과 조금 달라요.
예, 그렇습니다.
네. 어떤 판단을 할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판독 결과는 찍었습니다.
아, 찍었습니다.
자, 아길라르, 아길라르 슛!
아길라르.
아, 아주 느리게 차서 득점을 만듭니다.
나 여유 있게 성공시킵니다. 아, 오늘 아길라르.
삼 대 일입니다.
아, 볼을 뺏어내면서 많이 올라갔었던 강인구 선수였는데 마지막 순간에 패스 길이 좀 아쉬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야, 연결 좋아요.
자, 찍어 찾았고 정태욱 많이 올라가 있으면서 크로스 시도.
자, 잘 돌아서 반대쪽에 있는데요.
자, 가슴으로 오른발 슛!
반대쪽에 있어요. 아, 자, 살아있어요.
볼 살아있습니다.
잘 쓰죠. 자, 슛!
살아있습니다. 왼발 슛! 어, 수비수!
오! 야!
아, 페널티킥 찍었습니다.
오, 찍었어요. 네. 지금 최성근 선수인데요.
대구에프씨 페널티킥입니다.
아!
아,
야, 퇴장까지.
퇴장이군요.
자,
아, 지금 최성근 선수가 레드카드를 받습니다.
아, 예. 자, 갑니다. 자, 자.
자, 대구의 페널티킥 선제골의 기회입니다.
자, 양형모 막느냐? 에드가 선수 갑니다.
키커 에드가 에드가 오른발 슛 들어갑니다.
가는데요. 오우, 야.
중앙 에드가 두 경기 연속골, 스코어 일 대 영으로 대구에프씨가 먼저 앞서갑니다.
강심장이네요. 양형모 선수가 세이빙하는 것을 보고 지금도 가운데다 찼거든요.
네.
에드가 선수의 두 경기 연속골 대팍에서 만들어냅니다.
네.